러시아의 미래를 결정지을 진짜 전쟁은 사실 우크라이나의 진흙탕 참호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진짜 전쟁, 더 중요하고 더 치명적인 전쟁은 바로 모스크바의 심장부, 크렘린의 차가운 그림자 속에서 아주 조용히 그리고 무자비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 혹시 해보신 적 있나요? 만약 한 국가를 무너뜨리는 가장 무서운 적이 외부에 있는 다른 나라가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러시아가 바로 그 끔찍한 질문에 대한 답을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모스크바의 심장부에서는 총성 없는 전쟁, 하지만 그 어떤 전선보다 더 잔혹하고 치명적인 비밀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이 아닙니다. 바로 푸틴의 눈과 귀가 되어야 할 그의 스파이 조직과 국가를 지키기 위해 피 흘려 싸워야 할 그의 장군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그야말로 서로를 향한 숙청 전쟁입니다. 19. 지난 2년 동안 부패 혐의로 체포된 러시아 최고위급 장성들과 국방 관료들의 숫자입니다. 하지만 이건 그냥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일각에서는 이걸 단순한 인사 개편이나 부패 척결 캠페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이건 명백한 숙청, 즉 러시아라는 거대한 시스템 전체를 뒤흔드는 권력투쟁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지금부터 이 내부 붕괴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 각 단계를 샅샅이 추적해 보겠습니다. 먼저 모스크바에서 벌어지는 은밀한 그림자 전쟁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바꿔버린 한 남자의 반란, 그리고 그 여파를 들여다볼 겁니다. 이어서 피로 물든 최전선의 끔찍한 현실과 이 모든 것을 뒤에서 조종하는 연방보안국 FSB의 최종 계획은 무엇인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심지어 분열된 제국 곳곳에서 꿈틀대는 사적인 군대들과 결국 스스로 안에서부터 무너져 내리는 국가의 마지막 모습까지 따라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주 평범해 보였던 일련의 체포 사건들이 어떻게 러시아의 심장부에서 벌어지는 거대한 내전을 세상에 드러내게 되었는지 그 전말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전쟁의 중심에는 두 개의 거대한 세력이 맞서고 있습니다. 한쪽은 현대판 KGB이자 푸틴의 가장 충직한 감시견인 연방보안국 FSB입니다. 이들은 푸틴 체제의 안보를 위해서라면 누구든 설령 최고위급 장성이라 할지라도 하루아침에 체포할 수 있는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죠. 다른 한쪽은 우크라이나에서 말 그대로 피를 흘리며 국가의 명운을 걸고 싸우고 있는 러시아 군부입니다. 이미 100만 명이 넘는 사상자를 냈고 병력과 장비 그리고 무엇보다 유능한 지휘관이 절실하게 부족한 상황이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푸틴은 이들을 지원하고 격려하기는커녕 오히려 자신의 스파이 조직이 군의 등 뒤에 칼을 꽂도록 사실상 판을 깔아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 은밀한 전쟁은 2024년 4월 티무르 이바노프 국방차관이 부패 혐의로 체포되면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처음엔 다들 뭐 그럴 수 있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는 공무원 월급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호화로운 생활로 악명이 높았으니까요. 하지만 불과 3주 뒤 국방부 인사 책임자인 유리 쿠즈네초프 중장이 자택에서 100만 달러가 넘는 현금 다발과 함께 체포되면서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5월 20일 마침내 전쟁의 향방을 뒤흔들 결정적인 사건이 터지고 맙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최전선에서 병사들을 직접 지휘하며 싸우던 이반 포포프 소장과 통신군 사령관인 바딤 샤마린 중장이 잇따라 체포된 겁니다.
이쯤에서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과연 이 모든 체포가 공식 발표처럼 부패와의 전쟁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럴듯한 명분 뒤에 훨씬 더 교활하고 위험한 진실이 숨어 있었던 걸까요?
FSB의 진짜 목표는 부패한 관료를 솎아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목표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전쟁 수행에 반드시 필요한 유능하고 병사들의 신망에 두터운 지휘관들이었습니다. 부패, 뇌물, 사기 같은 혐의는 그들을 제거하기 위한 명분에 불과했던 거죠.
FSB가 군 장교들을 제거하는 방식은 정말 지독할 정도로 체계적이고 무자비합니다. 첫째, 군 내부 곳곳에 침투시킨 스파이들이 장교들의 온갖 비리 정보를 수집합니다. 둘째, 그 정보를 당장 사용하지 않습니다. 마치 시한폭탄처럼 수년간 보관하면서 언제든 터트릴 수 있는 무기로 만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적을 제거해야 할 가장 완벽한 정치적 순간이 왔다고 판단되면 이 파일을 수사관에게 넘겨 공식적인 사건으로 터트리는 겁니다.
실제로 체포된 두 장군의 사례를 보면 FSB의 의도가 아주 명확해집니다. 통신군 사령관이었던 바딤 샤마린 중장은 뇌물수수 혐의로 체포됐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재앙 수준이었던 러시아군의 통신 시스템에 대한 희생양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푸틴조차 공개적으로 불평할 정도였으니까요. 한편 병사들 사이에서 스파르타쿠스라는 별명으로 불리던 전쟁 영웅 이반 포포프 소장은 사기 혐의를 받았죠. 하지만 실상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는 병사들의 엄청난 희생에 분노해 국방부 수뇌부를 공개적으로 비판했고 그 인기가 너무 높아지자 잠재적 위협으로 간주된 겁니다. 푸틴의 러시아에서 영웅은 칭송의 대상이 아니라 제거의 대상이었던 셈이죠. 하지만 이렇게 존경받는 유능한 장교들이 하나둘씩 사라지자 군 내부의 불만과 대중의 의심은 임계점을 향해 치닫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푸틴은 이 모든 판을 뒤집을 정말이지 기가 막히고 교활한 한 수를 둡니다.
바로 수크랍 아흐메도프 중장의 체포였습니다. 그는 앞서 체포된 장군들과는 완전히 다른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정말로 모두가 인정할 만큼 무능하기 짝이 없는 지휘관이었죠. 무의미한 돌격 명령으로 수많은 병사들을 죽음으로 내몰아 심지어 친러시아 성향의 전쟁 블로그들조차 그를 도살자라고 비난할 정도였으니까요.
푸틴은 모두가 비난하는 바로 이 인물을 체포함으로써 대중에게 이 모든 숙청이 부패를 뿌리뽑기 위한 정의로운 행동인 것처럼 보이게 만든 겁니다. 유능한 장교들을 제거하는 진짜 목적을 숨기기 위해 진짜 무능한 장교 한 명을 제물로 삼아 전체 숙청의 정당성을 확보한 그야말로 영리한 술수였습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이런 궁금증이 생기지 않나요? 도대체 FSB가 어떻게 이렇게 대놓고 군부의 심장부를 공격할 수 있는 무수불위의 권력을 갖게 된 걸까요? 그 답은 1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한 남자의 반란, 그리고 그 반란이 러시아의 심장부에 남긴 끔찍한 실패의 기억 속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2023년 6월 바그너 그룹의 수장 예브게니 프리고진이 국방부 수뇌부를 맹비난하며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는 자신의 용병 부대를 이끌고 모스크바로 진격했고 남부 군관구 사령부를 총 한 발 쏘지 않고 점령해버렸죠. 푸틴의 20년 철권 통치가 단 하루 만에 끝날 뻔했던 그야말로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결국 벨라루스의 중재로 반란은 멈췄고 프리고진은 처벌을 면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2달 뒤 그의 전용기는 의문의 폭발과 함께 하늘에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프리고진의 반란 그 자체가 아닙니다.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바로 그 과정에서 적나라하게 드러난 FSB의 끔찍하고도 치명적인 무능함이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충격적인 이야기냐면요. 서방 정보기관에 따르면 FSB는 프리고진의 반란 계획을 실행 이틀 전에 이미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막지 못했습니다. 아니, 막지 않은 것에 가까웠죠. 이틀이라는 충분한 시간이 있었는데도 말입니다. 이건 마치 누군가 여러분의 집을 털 계획이라는 걸 알면서도 그가 현관문으로 유유히 걸어 들어와 가장 소중한 것을 들고 나갈 때까지 그냥 지켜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푸틴의 철권 통치를 뒷받침하던 정예 보안 조직이 이토록 무력했다는 사실은 시스템 전체가 얼마나 깊이 썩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충격적인 증거였습니다.
이 굴욕적인 실패에 대한 푸틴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그는 단순히 실패를 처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겁에 질렸고 그 공포가 FSB에게 사실상 백지수표를 쥐어주게 됩니다. 바로 두 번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라는 지상 최대의 명령이었죠. 이 명령 하나로 FSB는 군부 내에 존재하는 아주 작은 위협의 불씨까지도 모조리 제거할 수 있는 살인 면허를 얻게 된 겁니다. 단순한 비리 조사는 정적을 파괴하는 무기가 되었고 러시아는 제2차 세계대전 이후 가장 큰 전쟁을 치르는 동시에 자기 자신과의 내부 전쟁까지 시작하는 최악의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자, 이제 크렘린의 서늘한 복도에서 벌어지는 이 권력 투쟁이 우크라이나의 피로 물든 최전선에 어떤 재앙을 불러오고 있는지 그 끔찍한 현실을 차가운 숫자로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43만 명. 영국 국방부에 따르면 이것은 2024년 단 한 해에만 발생한 러시아군의 사상자 추정치입니다. 이게 얼마나 엄청난 숫자냐면요. 전쟁 첫 해인 2022년과 2023년의 사상자를 합친 것보다도 많은 숫자입니다. 다시 말해 매일 1000명이 넘는 버스 수십 대를 꽉 채울 만큼의 러시아 젊은이들이 전선에서 죽거나 영구적인 부상을 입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손실이 얼마나 비현실적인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과거 소련은 아프가니스탄에서 10년 동안 전쟁을 치르며 약 1만 5천 명의 공식 사망자를 냈습니다. 그런데 지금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에서 단 2주 만에 그 정도의 사상자를 내고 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러시아가 치른 모든 전쟁의 희생자를 합친 것보다 더 많은 군인이 지난 3년 동안 우크라이나에서 사라진 겁니다.
이렇게 엄청난 피를 흘려서 얻은 대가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2024년 한 해 동안 러시아가 점령한 영토는 약 5천 제곱킬로미터, 우크라이나 전체 영토의 1%도 채 되지 않습니다. 어떤 지역에서는 하루 전진 속도가 고작 50m에 불과한데 이건 인류 역사상 최악의 소모전으로 기록된 제1차 세계대전의 참호전보다도 느린 속도입니다. 게다가 장비 손실은 더 처참합니다. 우크라이나군 장비 한 대가 파괴될 때 러시아는 5대를 잃고 있습니다.
이 무의미한 소모전은 러시아 경제를 파산 직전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2025년 러시아 연방 예산의 무려 40% 이상이 국방과 안보 분야에 투입됩니다. 이건 그냥 숫자가 아닙니다. 이건 러시아의 미래를 담보로 한 도박입니다. 국민들의 연금, 의료, 교육에 쓰여야 할 돈이 전쟁의 불구덩이 속으로 문자 그대로 빨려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국제통화기금, 즉 IMF의 전망은 더욱 암울합니다. 2025년 러시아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 1.5%에서 0.9%로 대폭 낮춰 잡았습니다. 국가의 주 수입원인 석유와 가스 수입은 서방의 제재로 계속 줄고 있고 비상시에 쓰려고 비축해뒀던 국부펀드는 거의 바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런 극심한 경제적 압박은 크렘린 내부의 권력 투쟁을 더욱 격렬하고 잔혹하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쯤 되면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떠오릅니다. FSB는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전쟁에서 이기는 것보다 자기 군대를 파괴하는 데 더 열중하는 것처럼 보일 정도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복수나 부패 척결이 아닙니다. 이것은 푸틴의 스파이 기관이 러시아 정부 전체를 장악하기 위해 수년간 치밀하게 계획하고 실행해온 일종의 조용한 쿠데타입니다.
FSB의 진짜 목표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의 승리가 아닙니다. 그들의 눈은 훨씬 더 먼 곳을 향하고 있습니다. 바로 푸틴 이후에 러시아를 누가 통제할 것인가 하는 거대한 싸움에서 이기려는 겁니다. 현재 72세인 푸틴은 영원히 권좌에 있을 수 없죠. 그가 사라졌을 때 벌어질 피비린내 나는 권력 투쟁에서 FSB는 다른 경쟁자들이 눈치채기도 전에, 싸움이 시작되기도 전에 미리 승리를 확정짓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전략은 4개의 거대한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째, 인사통제. 이제 군 장교가 승진하려면 사실상 FSB의 승인을 받아야만 합니다. 체포된 장군들에게서 압수한 뇌물 장부와 약점 파일은 다른 장교들을 통제하는 강력한 무기가 되죠. 둘째, 예산 통제. FSB는 부패한 군대는 믿을 수 없으니 수십억 달러의 국방 예산을 우리에게 맡겨라 라고 푸틴을 설득했고 결국 성공했습니다. 셋째, 정보 통제. 군 정보기관의 영역까지 침범해 의도적으로 혼란을 야기하고 그 실패를 빌미로 더 많은 통제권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강력한 무기인 공포 분위기 조성. 끊임없는 감시와 선전을 통해 군 전체에 완전한 편집증을 심고 누구도 서로를 믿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러시아 내부의 정보 버블 속에서 이 모든 숙청은 부패를 척결하는 영웅적인 행동으로 포장됩니다. 군에 대한 비판을 금지하는 강력한 언론 통제법 덕분이죠. 러시아 국민들은 장군들이 체포되는 것을 보며 정의가 실현된다고 박수를 치지만 그 박수 소리 뒤에서 국가의 척추가 부러지는 소리는 듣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FSB와 군부의 갈등은 러시아라는 거대한 제국에 나타난 수많은 균열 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일 뿐입니다. 그 수면 아래에는 모스크바의 통제가 전혀 닿지 않는 사적인 왕국들이 독버섯처럼 자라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곳이 바로 북카프카스 지역의 다게스탄과 체첸입니다. 두 지역 모두 러시아 연방에 속해 있지만 사실상 독립적인 군사 조직을 운영하고 있죠. 다게스탄은 이슬람 무장단체의 테러가 끊이지 않는 곳으로 현지에서 모집한 경찰과 대테러 부대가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반면 체첸은 람잔 카디로프라는 인물의 개인 영지나 다름없습니다. 그의 악명 높은 사병 조직인 카디로프치는 서류상으로는 러시아 국가방위군 소속이지만 실제로는 오직 카디로프 개인에게만 충성합니다.
카디로프는 자신이 무려 7만 명의 완전 무장 병력을 지휘한다고 공공연히 주장합니다. 심지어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병력을 3배나 늘렸습니다. 이건 그냥 예비군이 아닙니다. 카디로프 개인의 충성심으로 무장한 국가 안에 또 다른 국가, 또 다른 군대인 셈입니다.
이 지역 군벌들은 자원과 자치권을 두고 모스크바와 끊임없이 충돌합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최근에는 그들끼리도 부딪히고 있습니다.
특히 체첸이 역사적 영유권을 주장하며 이웃한 다게스탄을 위협하면서 모스크바가 거의 통제할 수 없는 민족 분쟁의 불씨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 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균열과 갈등, 숙청과 반란은 결국 러시아 사회 전체를 안에서부터 갉아먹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국가가 안으로 무너져 내릴 때 그 마지막 모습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물론 군부도 가만히 당하고만 있지는 않습니다. 공개적인 반란은 불가능하지만 대신 정부 내부에서 소리 없는 게릴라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FSB 수사에 조용히 비협조하고 스파이를 우회하는 별도의 비밀보고 체계를 만들고 있죠. 심지어 FSB의 부패와 월권행위에 대한 정보를 서방 정보기관이나 독립 언론에 흘리고 전쟁 블로거들을 이용해 간접적으로 FSB를 비판하는 치열한 정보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스템 붕괴의 가장 끔찍하고 충격적인 징후는 바로 최전선의 일반 병사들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무의미한 돌격 명령을 거부하는 병사들을 말 그대로 땅에 판 구덩이에 가두고 있다는 인권단체의 보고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군 기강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지휘 체계가 완전히 붕괴하고 국가가 자국 군인을 더 이상 인간으로 취급하지 않는다는 끔찍하고도 명백한 신호입니다.
이 혼란은 러시아 사회 전체로 번지고 있습니다. 2025년 상반기에 보고된 강력범죄는 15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전쟁에서 돌아온 군인들이 저지른 살인사건만 400건에 육박합니다. 이들 중 상당수는 전쟁터로 가기 위해 감옥에서 모집된 전과자들이죠. 동시에 FSB의 권력 확장은 전례 없는 국내 탄압으로 이어져 공식적으로 기록된 정치범만 783명에 달하며 실제 숫자는 훨씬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국제적으로도 러시아의 위상은 끝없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이 내부 분열은 러시아가 국제사회에 힘을 투사할 능력을 급격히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동맹국이었던 아르메니아조차 러시아의 대안을 찾고 있고 중앙아시아 국가들은 이제 모스크바가 아닌 중국과 터키에 더 의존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스스로 만든 혼란 속에서 힘을 잃는 동안 세계 질서는 빠르게 다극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의 핵보유국이 말 그대로 자기 자신과 싸우고 있는 이 기이하고 위험한 상황에서 다음엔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결국 오늘 다룬 이 내용은 현재 벌어지고 있는 거대한 국제 분쟁의 한 단면에 불과합니다. 이면에 숨겨진 더 큰 그림과 본질을 꿰뚫어 보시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영상을 이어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